오늘 본문 말씀을 요약하면 이런 것입니다. 율법에 너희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말씀이 있는데 너네들은 그 율법 말씀마저도 신앙을 핑계대고 장로들의 전통을 지킨답시고 대놓고 거역하고 있지 않느냐. 니들 정말 하나님 율법 사랑하는 거 맞아? 너희 정말 하나님의 사람들 맞아? 너네 정말 신앙인 맞아? 라고 주님께서 되물으시는 거예요. 그런 일들을 많이 행한다라고 말하잖아요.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자기들이 만든 그 전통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 일들을 많이 했다라는 겁니다. 아주 주님께서 이 바리새인들을 크게 한 방을 먹이신 겁니다. 그 말 잘하는, 말싸움하기 좋아하는 이 바리새인들이 아무런 대답도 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너크아웃을 시켜놓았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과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신앙이란 무엇일까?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것은 과연 기본적으로 뭘 의미하는 걸까라는 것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바리새인들에게 율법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10계명, 그 중에서도 10계명이 처음 4계명은 하나님에 대한, 그리고 5계명부터 마지막까지는 6계명은 사람에 대한 계명이잖아요. 그 중에서도 가장 근본이 되고 기본이 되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그런 기본 중에 기본이 되는 율법을 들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셨다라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다 치밀하게 계산된 그러한 계획 속에서 이 제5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그 계명을 가지고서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저는 이것을 이렇게 봅니다. 우리들의 참 신앙의 목적은 먼저 참다운 인간이 되라라는 겁니다. 내가 부모를 공경하지도 못하면서 무슨 신앙을, 무슨 하나님 사랑을 운운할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내가 보이는 부모도 공경하지 않는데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아버지를 섬긴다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아내를 무시하고 아내에게 폭언을 하면서 무슨 예수의 사랑을 말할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남편을 존중하지 않고 말끝마다 비난하면서 어떻게 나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품었다라고 감히 말할 수 있느냐라는 거죠.
남들이 힘들어하는 건 안중에도 없이 그저 이 땅에서 내 탐욕만 채우고 챙기는 사람이 어떻게 그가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내가 조금만 손해보는 것 같으면 때로는 쌀벌하게, 때로는 은밀하게 남들에 대한 말들을 이 세치어가 얼마나 그냥 나쁜 말들을 해대는 사람이 어떻게 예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한다, 형제자매를 사랑한다 라는 말을 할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들이 흔히 많이 하는 실수가 이런 것들이 아닙니까? 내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 뒤에서는 영 딴짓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흔히 범하는 실수가 아니냐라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신앙의 목적이 구원이라고 말을 합니다. 맞습니다. 우리 죄인들은 다 구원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고 나 대신 돌아가셨습니다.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구원만이 우리들의 목적이고 구원만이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리신 이유라면은 우리 기독교는 정말로 무질서하고 이기적이고 개념 없는 인간들을 양산하는 그러한 집단으로 전락하기 딱 십상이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그런 이기적이고 개념 없는 인간들을 옹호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께서 베푸신 구원은 우리의 영혼 구원도 있지만 인간성 회복도 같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고난의 십자가를 단지 내 영혼만을 구원하기 위해서 감당한 것이 아니라 우리 영혼 육의 구원, 즉 전인적인 구원을 위해서 그것을 바라보시면서 감당하셨다라는 거죠. 예수님께 십자가를 지시면서 우리가 우리 영혼이 구원받는 것 주님께서 간절히 바라셨죠. 그것을 위해서 죽으셨지만은 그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 전체가 회복되기를 원하셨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정으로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받기를 원한다면 전인격적인 구원을, 전인격적인 회복을 우리는 사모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이 우리는 이 땅에서 진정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과 은혜를 체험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말씀처럼 우리는 먼저 인간이 되어야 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먼저 인간의 도리를 저버리지 말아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곡해해서 오해해서 우리의 구원이 나의 행위로 말미암아 완성된다 라고 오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런 말씀이 절대로 아니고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삶이 변화하지 않고 우리가 여전히 인간으로서의 도리를 외면하면서도 나는 믿음으로 인해서 구원받아서 할렐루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말한다면 거기에는 정말 심각한 오류와 문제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그런 식으로 신앙생활하는 바리새인들에게 야, 먼저 인간이 되라. 인간이 좀 먼저 되라. 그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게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원하시는 바이고 그런 사람이 사실은 진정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일침을 놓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면 할수록 종교적인 함정에 빠져들기가 쉽습니다. 그 함정이란 뭐냐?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른다고 하면서 때로는 인간적인 도리를 경시하는 거예요. 저는 목회를 하면서 이런 말을 수없이 들어봤습니다. 목사님, 기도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래요. 그거는 주님의 뜻이 아닌 것 같아요. 라는 그 말 한마디. 그 말 한마디로 다른 사람들의 감정이나 현재 상황 따위는 전혀 고려하지 않고 마침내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하는 경우를 너무나 많이 보아왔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바로 그것을 하기 위해서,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을 끌어들이는 거예요. 주님의 뜻을 끌어들이는 거예요. 자기의 신앙, 자기가 섬기는 하나님을 자기 합리화의 도구로 만드는 경우를 너무나 많이 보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그런 기독교인들을 보고 아주 이기적이다, 의리도 없다, 개념도 없다라고 말하면서 거룩한 척은 혼자 다 한다라고 그렇게 비난하는 것입니다. 물론 많은 오해도 있겠지만은 그 빌미를 제공한 데는 기독교인들의 그러한 아주 가벼운 그러한 신앙 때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과연 어떤 사람을 좋아하실까요? 개념 없는 사람 좋아하실까요?
하나님은 악한 사람 좋아하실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할 때 지극히 선한 사람을 좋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질서를 좋아하시고요, 이타적이고 책임감 있고 그리고 또 겸손한 사람 좋아하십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 참을 줄도 알고 섬길 줄도 알고 양보할 줄도 아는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좋아하시겠죠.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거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자기 주장과 죄성이 덕지덕지 붙어있는 그런 자기 성질대로 사는 사람보다는 그것을 절제하면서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께서 훨씬 더 좋아하시는 거예요. 만일 어떤 사람이 예수님의 은혜를 믿고 구원받았다라고 말을 하는데 그의 삶은 굉장히 무질서하고 지저분하고 여전히 막 교활하고 아주 사악하고 또 이기적이고 무책임하고 그저 맨날 자기 주장만 하고 자기 성질대로 살면서 꼭 그런 사람들은 나는 뒤끝이 없어 라고 그렇게 말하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은 과연 좋아하시겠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무 쉬운 질문 아닙니까? 하나님은 그런 사람 안 좋아하십니다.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데 가정 돌보지 않고 부모 공경하지 않고 냉랭한 부부지간에 아무런 노력도 꾀하지 않고 그저 자기 이익만 챙기고 자기 편한 것만 생각하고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요리조리 빠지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과연 얼마나 좋게 평가하시겠느냐라는 겁니다. 아, 쟤는 참 기도도 많이 하고 찬양할 땐 정말 천사 같은데 그것만 딱 끝나면 본색이 드러나. <laughs> 그러다 또 갑자기 또 예수님 얘기 나오면 또 막 또 열불을 내면서 막 전도하다가 또 그것만 딱 끝나면 어쩌면 자기 것만 챙기는지 거룩한 척은 혼자 다 하네. 그런 말 안 듣겠어요? 하나님이 그런 사람 좋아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신앙을 위해서 많은 것을 할 수 있다 하여도 먼저 인간이 되지 않고 사람이 해야 할 도리를 저버린다면 오늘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하신 그와 같은 말씀들을 우리는 아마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옛날에 제가 그 부목사일 때 목사님께서 충청도 분이신데 맨날 하셨던 말씀이 계세요. 사람이 도리를 해야 혀. <laughs> 맨날 맨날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사람이 도리를 할 줄 알아야 혀. 그게 사람이지. 맨날 그 말씀을 하셨는데 살다 보니까 그게 이해가 가더라고요. 아, 신앙 뭐 다 좋지만 사람이 먼저 인간이 돼야 되는구나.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 나타난 예수님의 생애를 가만히 묵상해 보십시오. 예수님에 대한 많은 말씀들이 그렇게 전생애를 거쳐서 나와 있지 않지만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전에, 그러니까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주님께서는 무엇이 참 인간의 모습인지에 관해서 스스로 보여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기 전에 이미 인간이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주님은 보여주신 겁니다. 예수님의 어린 시절을 한마디로 요약한 말씀이 누가복음에 나오는데 이렇게 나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가 사람이 태어나면 키가 자라고 지혜 자라는 건 당연한 거죠. 근데 여기서 보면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더 사랑스러워 갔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만 사랑스러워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자라가면서 막 청소년이 되고 그렇게 자라가면서 사람들에게도 사랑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에게도 존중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야, 저 청년, 저 친구 진짜 하나님만 사랑한 줄 알았는데 진짜 사람에게도 정말 우리 사회에도 우리 마을에게도 정말 없어서도 안 되는 그런 중요한 존재이구나. 정말 나는 예수만 보면은 참 기분이 좋아. 어쩌면 말하는 것, 어쩌면 마음 쓰는 것, 어쩌면 저렇게 하나님 닮았냐. 하나님에게 뿐만 아니라 사람에게도 사랑을 받아갔다라는 겁니다. 우리 주님이 나중에 공생애를 살아가시면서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은 인기를 받습니까? 왜냐하면 사람들은 그 예수라는 분에게서 참 인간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정말 우리가 닮고 싶은 그러한 사람의 모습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 본 거예요. 나는 정말 저렇게 하고 싶어도 못하는데, 나는 저렇게 희생하고 마음 쓰고 싶어도 못하는데 저분은 하신단 말이에요. 야, 정말 내가 닮고 싶은 모습이다. 참 사람의 모습이다. 라는 것을 사람들이 느꼈기 때문에 그렇게 구름대처럼 몰려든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에 대해서 나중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시작. 기록된 바 첫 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다. 아담은 히브리 말로요, 고유명사도 되지만 또 일반 명사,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사람. 그러니까 창세기에 기록되어 있는 그 아담은 첫사람인데 사는 영인데 마지막 아담, 여기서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마지막 사람은 살려주는 영으로 오셨다.
그 다음 두 번째, 첫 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으니. 이 둘째 사람이 누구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사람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첫째 사람 아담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서 실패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 아담의 원죄에 갇혀서 우리 모두 다 헤매고 있는데 그 모든 인간들에게 우리에게 본이 되어 주시려고 예수님은 둘째 아담, 둘째 사람으로 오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그분은 승리하셨고 또 우리들에게 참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들의 신앙과 구원은 우리가 먼저 참 인간이 되어야 한다라는 절대 명령을 포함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내가 갖고 있는 신앙, 내가 받은 구원 그 자체로 끝이 아니라 그것은 우리들에게 이제 너도 참 사람이 되어라. 예수님과 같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인간다운 인간이 되어라 라는 명령을 포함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이 절대 명령을 못 들은 척하고 인간의 기본적인 도리를 저버리고 소위 염치 없는 인생이 되어버린다면 주님께서 그런 인생을 책망하시지 않겠습니까? 바리새인을 책망하셨듯이 우리는 그런 인생이 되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사람이 되십시다. 인간의 도리가 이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도리를 지킨다라는 것이 <laughs> 그 도리를 믿음의 힘으로 지키십시다. 믿음의 힘이 있어야지 인간적인 도리도 지킬 수 있더라고요. 그래야지만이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자격이 생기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더 사랑받고 존중받고 또 칭찬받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물론 살다 보면 때로는 특별한 상황이 오기도 합니다. 인간의 도리냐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이냐를 선택해야 할 때도 옵니다. 그러나 그때를 제외하고는 우리는 인간의 도리를 믿음만큼이나 중시 여겨야 합니다. 그게 오늘 주님의 말씀 같아요. 그래야지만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이 사회에서 귀감이 되게 되지 않겠습니까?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야, 저 사람들은 정말 인간적이다. 인간의 도리를 아는 멋진 사람다운 삶을 살고 있구나 라는 평가도 받고, 그럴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사회에 상처받은 부분들 또는 부족한 부분들을 우리가 감싸줄 수 있고 사회의 변화를 주도해 나갈 수 있으며, 그럴 때 우리는 비로소 정말 우리 영혼들에게 필요한 복음 증거도 우리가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사람들 사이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너희가 하나님 아버지께서 온전하신 것처럼 너희도 온전하라 라는 말씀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